세상에 흔하디 흔한 제품 중 탈모 제품이 있습니다. 우리는 주변에서 너무나도 쉽게 탈모 제품이라고 칭해진 제품을 접할 수 있는데요. 하지만 탈모 제품을 써본 사람들은 하나같이 이거나 저거나 비슷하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왜 그럴까요? 아무리 많은 탈모 제품을 써봐도 결과가 별 볼 일 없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우리가 탈모에 있어 가장 중요한 지식이 없는 상태로 탈모 제품을 사용하기 때문인데요. 탈모는 왜 생기는 걸까요? 샴푸를 제대로 안 써서 생기는 걸까요? 아니면 그냥 아무데나 갖다 붙여도 만병의 근원이 되는 스트레스 때문에 그런 걸까요? DHT. 만약 여러분이 이 단어를 모르고 있다면 탈모에 있어 가장 중요한 핵심을 모르고 있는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탈모가 생기는 원인은 간단합니다. 우리의 몸에는 테스토스테론이라는 물질이 있습니다. 테스토스테론은 대표적인 남성 호르몬입니다. 테스토스테론과 정반대에 있는 대표적 여성 호르몬은 에스트로겐이라고 하죠. 그렇다고 여성에게 테스토스테론이 하나도 없는 것은 아닙니다. 물론 테스토스테론은 남성의 몸에 훨씬 많지만 여성도 적은 양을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이 테스토스테론과 만나면 치명적인 놈이 있습니다. 바로 5AR이라고 불리는 5알파 환원 효소인데요. 테스토스테론이 어떤 이유로 인해 5알파 환원 효소를 만나면 디하이드로테스토스테론이라는 물질로 바뀝니다. 이름이 너무 길다 보니 DHT라고 줄여서 불리는 그것이죠. 이 DHT는 바로 탈모의 근본적인 원인입니다. 인류의 끔찍한 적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럼 우리의 테스토스테론이 DHT로 변하지 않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네, 맞습니다. 5알파 환원 효소를 만나지 말아야 합니다. 하지만 5알파 환원 효소를 억제시킬 수 있는 방법은 생각보다 많지 않습니다. 가장 대표적이고 널리 알려진 방법은 피나스테리드라는 성분이 들어있는 약을 먹는 겁니다. 이 피나스테리드는 5알파 환원 효소가 생기는 것을 억제시키면서 탈모의 원인인 DHT를 막아주는데요. 이는 미국의 머크라는 회사가 피나스테리드를 사용해 탈모를 막는 약 프로페시아를 개발하며 전 세계적으로 알려지게 되었죠. 하지만 피나스테리드는 여성이 이 약을 복용할 수 없다는 치명적인 단점이 있습니다. 특히나 임신이 가능한 가임기 여성은 이 약을 복용은커녕 접촉하는 것조차 금기시 될 정도입니다. 사실 여성들은 남성에 비해 훨씬 적은 테스토스테론 수치를 가지고 있어 심각한 탈모를 겪는 수는 훨씬 적습니다. 하지만 여성들은 탈모가 진행되어도 피나스테리드가 포함된 약을 먹을 수 없어 막을 방법이 없는 것 또한 현실입니다. 그런데 현재 시중에서 판매되는 탈모 제품에는 DHT 생성을 막는, 즉 탈모 원인 물질 생성 억제 성분을 가지고 있는 제품이 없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많은 제품 중에 탈모 원인 물질 생성 억제 성분을 가지고 있는 제품을 찾기 힘들까요? 우리나라에서 탈모 제품으로 등록이 되려면 살리실산, 판테놀, 비오틴, 징크 피리치온, L멘톨, 나이아신마이드 중 세 가지 성분만 들어가면 탈모 제품이 될 수 있고 생산과 판매가 가능해집니다. 그런데 이 성분들이 가지고 있는 대표적인 성능은 다음과 같습니다. 보습 효과, 각질 용해, 단백질 생성, 피지 조절 등. 물론 이런 성분들이 나쁜 건 아닙니다.
훨씬 더 건강한 두피에 도움이 되겠죠. 하지만 탈모의 근본적인 원인은 DHT입니다. 가장 근본적인 원인이 뚫려 있는데 무작정 좋은 영양만 공급하면 어떻게 될까요? 밑빠진 독에 물을 아무리 부어도 그 독에는 물을 채울 수 없습니다. 밑빠진 독을 채우기 위해 가장 먼저 할 일은 물이 새지 않도록 밑을 메우는 겁니다. 우리의 머리도 이와 같다고 생각해보죠. 아무리 탈모 제품에 좋은 모발 영양 성분이 들어가 있어도 근본 원인을 해결하지 못한 채 좋은 영양 성분을 넣으면 밑빠진 독에 값비싼 와인을 붓는 꼴밖에 되지 않습니다. 결국 값비싼 와인은 물이 새는 곳으로 흐르게 되어 와인은 마시지도 못하고 증발되겠죠? 우리의 머리에 이런 불상사가 생기지 않게 하려면 무엇보다 탈모의 가장 근본적인 원인인 DHT를 억제하는 anti-DHT로 아랫부분을 막아야 합니다. 이렇게 독의 아랫부분을 메꾼 후에 좋은 영양분을 넣어준다면 탈모의 근본 원인은 제거된 채 좋은 영양분만 받게 되어 훨씬 더 좋은 효과를 얻을 수 있겠죠? 지금까지 여러분이 쓰고 있는 탈모 제품 한번 살펴보세요. anti-DHT가 있나요? 아니면 혹시 보습 효과나 각질 용해 같은 성분만 들어가 있지는 않나요? 탈모 치료 전문가들이 힘을 합쳐 만든 탈모 제품 바라모에는 anti-DHT가 들어가 있습니다. 탈모 치료 전문가들은 탈모의 원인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랜 연구 끝에 여성들도 안전하게 국소적으로 anti-DHT 효과를 누릴 수 있는 제품인 바라모를 만들었습니다. 심지어 바라모에서 anti-DHT 역할을 하는 요소는 피나스테리드가 아닌 안전한 식물 추출 성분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미국의 머크사가 프로페시아를 만들고 자신들의 기술을 보호하기 위해 특허를 낸 것처럼 바라모도 이 anti-DHT 역할을 하는 식물 추출 물질을 특허로 등록시켜 누구도 따라할 수 없는 바라모만의 고유한 속성이 되었습니다. 또 대부분의 탈모 제품들이 처음부터 화장품 공장에 보내져 바로 생산되는 것과 다르게 바라모는 1차로 anti-DHT 역할을 하는 식물 추출 특허 물질을 생산한 후 이 물질을 다른 영양 성분들과 혼합할 수 있도록 엄격한 공정을 거쳐 2차 생산지로 보냅니다. 이 식물 추출 특허 물질의 배합은 극소수의 인원만 알고 있는 바라모만이 가지고 있는 까다로운 정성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7년 동안 소수의 병원에서만 구입 가능했던 바라모. 이제는 드디어 집에서도 쉽게 인터넷으로 구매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국내 유일 anti-DHT를 중점으로 개발된 탈모 제품 바라모. 직접 체험해보시고 탈모 원인 억제와 모발 영양 성분을 동시에 잡아보세요.